아, 오늘은 다섯 시에 일어났어. 이게 한국에 사는 사람의 패턴이 맞냐? 이젠 정말 끝이야. 아, 그리고 아케인 다 봤어. 근데 이게 이렇게 끝나면 다음 화는 언제 나오는 거야? 아니, 이렇게 끝나면 다음 화는 언제 나오는 거냐고. 장난하냐고. 근데 이거 구 편 만드는데 오 년 걸렸다며. 그럼 오 년 뒤에 나오는 거잖아. 장난해? 오 년 뒤면 다 까먹겠다. 아, 근데 아케인 에코 딱 얼공할 때 아니 에코였네. 약간 잼민이 에코에서 이제 좀 큰 에코 나오는데 간지 개오지더라고. 아, 아직 안 봤는데. 아, 그러면은 방대 아케인 스포방 해놓고 아케인 얘기해야지. 난 얘기해야겠어. 못 참겠어. 템튜브. 근데 좀 답답한 게, 그러니까 징크스 컨셉 자체는 알겠거든? 근데 와닿지 않는다는 그 약간 그게 이해가 되나? 그러니까 징크스가 정신병이 있는 건 알겠어. 알겠는데 걔가 막 그걸로 인해서 막 이만큼 막 힘들었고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되고 막 이 정도로 정신이 나갔다라는 걸 우리한테 그냥 안 보여주고 일단 그냥 미쳤음. 이게 원래 그런 과정이라는 게 보여져야 보는 사람들이 이해가 돼서 좀 더 그 캐릭터에 이입이 되는데 그냥 그런 거 다 떼먹고 처음과 끝만 보여주니까 얘가 미친 게 납득이 안 되는 거야. 아, 그래 자기 때문에 동료들 죽은 건 알겠어. 근데 딱 그 부분이랑 끝부분만 보여줘 놓고 얘가 그래서 이 정도로 힘들었고 이래가지고 뭐 이렇게 됐어요. 약간 이런 게 너무 안 나와. 그 후에 약간 징크스 스토리를 좀 풀었어야 되지 않나. 근데 징크스 진짜 개띠꺼운데 아케인에 나온 캐릭터 중에 제일 잘 뽑힌 것 같아. 모델링이라고 해야 되나? 특히 그 장면 보셨어요? 케이틀린이 기관총 뺏었는데 걔 불쌍한 척하는 표정, 순진하고 아 그러려던 게 아닌데 하는 그 약한 척하는 표정 그때 개 이쁜 거야. 그래가지고 와씨 뭐야, 아니 이거 너무 이쁘다라고 하는 순간 갑자기 또 눈 뒤집히고 바로 <laughs> 어. 아 진짜 팍스라니까? 저런 식으로 홀리는 건가 싶었어. 나는 제가 미친 애인 거 알고 있는데 알고 있는데도 그 표정 보니까 속아주고 싶은 거임. 그래 징크스야 너가 많이 힘들었구나. 약간 그래 너가 그럴 수 있지. 아 그리고 난 실코도 솔직히 좀 웃긴 게 실코 갑자기 징크스한테 sweet 키다리 아저씨 된 것도 졸라 어이없어. 아니 아, 좀 납득이 안 되는 게 아 뭐 그래 배경까진 이해하겠어. 실코가 뭐 옛날에 뭐 자기 형제 같은 사람한테 배신도 당해보고 해서 징크스의 상황을 감정이입한 것까지는 오케이. 근데 아무리 그래도 저 정도까지 저 정도로 애를 사랑하게 됐다고? <laughs> 어 갑자기 사람이 대깨징이 돼버린 거야. 근데 나였어도 징크스 얼굴 보면 나 같아도 <laughs> 아니, 나도 미친 애인 줄 알았는데 얼굴 보니까 그냥 홀렸는데 실코도 그냥 딸 바보 된 건가 싶기도 하고. 그리고 빅토르 짝사랑녀 너무 불쌍함. 아니 그거 너무 불쌍하게 갔잖아. 에 저렇게? 걔도 약간 실코과 빅토르의 서사를 위해 희생됨. 그리고 제이스 그 망치 들고 싸울 때 처음에 그 망치 폼으로 애들 때릴 때는 잘생겼는데 그 포 쏠 때 갑자기 못생겨짐. 아 그지? poking할 때 개못생겼지. 나만 느낀 거 아니지? 아니 갑자기 개못생겨졌어. 나 깜짝 놀랐어. 이게 약간 내가 아케인 보면서 느끼는 게 막 멋있다가 갑자기 허무했다가 막 멋있다가 갑자기 허무했다가 약간 이거 반복되지 않아? 걔 간지나게 막 와 하다가 갑자기 푸시식 약간 그런 장면들이 너무 많음. 아 그리고 딩거 딩거 너무 귀여움. 너무 씹덕임. 그 혼자 쫓겨나가지고 그 후드 뒤집어 쓰고 혼자 돌아다니는데 막 치이고 막 뿔뿔뿔뿔 다니는데 너무 <laughs> 귀여워. 진짜 너무 키우고 싶었어. 할아버지인데 나이 엄청 많은데 그냥 너무 귀여움. 그냥 복실복실하잖아. 쓰다듬고 싶음. 너무 귀여움. 바이는 멋있었거든? 근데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덜 멋있어짐. 아 뭐라 해야 되지? 이걸 다르게 말하면 뭐 인간미라고 해야 하나? 아니 좀 답답함. 솔직히 이해는 되거든? 왜냐면 상황 자체가 좀 그렇게 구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알지만 맨 처음에 그 노빠꾸 간지에서 지금은 약간 아 이것도 지켜야 되고 저것도 지켜야 되는데 아 어떡하지? 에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약간 이거 돼버려가지고 철들어서 덜 멋있어졌어. 아 그리고 케이틀린이 내가 싫어하는 그 전형적인 이상주의자의 본인이 하고 싶은 건 많고 이렇게 하고 싶은 건 많지만 사실 현실은 그렇게 할 수 없는데 하다가 방해되는 캐릭. 내가 제일 싫어하는 이상주의적이고 의욕만 앞서는 능력 조금 딸리는 애. 나도 마커스 세탁 안 돼서 좋았어. 그냥 쓰레기는 그냥 쓰레기로 가야 돼. 아무리 딸 얘기 나오고 불쌍한 감성 팔이해도 그 자식은 그냥 쓰레기. 물론 실코한테 협박 당한 거 인정. 근데 초반에 이미 맨 처음 단추를 지가 잘못 낀 거잖아. 지가 그때 어? 단추만 제대로 꼈으면 협박 당할 일도 없었다고. 본인이 선택한 단추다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잖아. 아 근데 마공학 핵 징크스가 총에 꽂자마자 징크스 궁 되는 거 보는데 뭔가 소름 끼쳤어.
넘어가요.
이게 우리는 이제 롤 하던 사람들이 보는 거니까 아 이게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징크스 궁이 되는 거임. 그거 보면서 약간 소름 돋았어.
나 예상 못했거든. 징크스 궁으로 바뀔 줄은 몰랐어. 그래가지고 징크스 궁 찍고 날리는 거 보고 연출이 와. 아니, 아케인 나는 너무 재밌었어. 확실히 잘 나가는 게임이다 보니까 뭐 스토리도 재밌더라고. 나 사실 롤 스토리 잘 모른단 말이야. 근데 그냥 아케인 보니까 재밌더라. 스토리 일도 몰라도 재밌을까요? 어, 난 그냥 봐도 재밌을 거야 라고 생각함. 그러니까 나는 그냥 캐릭터만 알고 보는 거였는데 재밌었거든요. 난 솔직히 스토리 하나도 몰라. 근데 롤 하는 사람이면 열 배 더 재밌음. 이게 어쩔 수 없어. 왜냐? 그 본인이 막 게임으로 보던 캐릭터가 이제 막 움직여서 나오는데 어떻게 안 재밌음. 그래서 롤 아는 사람이 보면 열 배 정도 더 재밌는 건 어쩔 수 없어. 약간 어? 얘다! 어? 걔다! 하면서 보는 맛이 있어가지고. 아, 야스오랑 요네도 나왔으면 좋겠다. 형제 얘기 재밌거든요. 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아. 다 보고 싶은 게 럭스랑 가렌도 궁금하고, 그리고 이제 루시안이랑 쓰레쉬, 이제 여기도 이제 거의 K 신파 저리 가라거든요. 카사딘 카이사도 궁금하네. 근데 이거 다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겠네요. 다 나오기 전에 죽을 듯. 리얼. 근데 확실히 하나, 아이피 하나 좀 잘 뽑으면 이렇게 탁을 우려내듯이 막 이거저거 다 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네요. 근데 어째서 히오스는? 근데 약간 이런 드라마든 영화든 뭔가 보고 나서 주변 사람들이랑 얘기할 때 더 재밌지 않아? 딱 본 다음에 막 얘기할 때 더 재밌음. 저번에 어벤져스 엔드게임 보고 난 다음에 새벽에 그냥 막 뽕 차가지고 막 카페다가 막 글, 장문 글 막 주절주절 쓰고 막 약간 그런 게 있어. 다이아를 어떻게 가. 이제 플레 겨우 찍었구만.